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네, 이수페타시스요.
매수가 비중은요?
만 사백 원에 십 퍼센트인데요.
네.
그게 올라가다가 주저앉고 올라가다 주저앉고.
어, 높은 게 샀기 때문에 <laughs> 올라가다 주저한 거죠. 밑에서 사면 올라갈 확률이 많은데 높기 때문에 올라가는 게 버거울 수 있잖아요.
아, 네.
그죠?
네네.
이걸 더 올라가려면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받쳐줘야 되거든요. 뭐 실적도 좋고 업황도 개선되고. 근데 나쁘진 않아요. 이 피씨비 쪽이 올해 좋거든요. 뭐 이수페타시스도 그렇고 대덕전자도 좋고 아까도 얘기했던 어, 이 피씨비 쪽은 엘지이노텍도 그래서 나쁘진 않아요.
네네.
올해는 그 피씨비 쪽으로 그 모멘텀이 많이 많이 있어요. 뭐 휴대폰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전기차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이 나쁘지는 않은 업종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밀리는 거는 여기가 매물이 있어서 그래.
예.
힘든 자리이기 때문에 밀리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선택지에서 선택을 해야 돼요. 내가 이거 밀리더라도 버텨서 끌고 갈 거냐 하나? 아니야.
네.
그런데 이게 너무 좀 너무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종목을 팔고 다른 쪽으로 갈 거냐? 왜? 밑에 있는 종목이 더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선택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네.
선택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님이 하셔야 되거든요.
아, 근데
제가 두 가지.
매출도 좋고 영업이익도 괜찮다고 하니까 좀 끌고 가볼까 싶기도 하고요.
근데 지금 흔들리시잖아. 밀리니까 안 간다고 흔들리는 거잖아요.
아, <laughs> 아, 네.
그러면 내가 힘들면 못 버텨요. 어, 어떤 얘기인지 알겠죠? 합리화를 하면 안 돼.
네.
내가 버틸 수 있는 이 종목이냐 아니냐를 먼저 봐야 되는 거예요. 제가 좋은 것 같아요?
예.
저는 좀 들고 계세요 라고 하는데 우리 시청자님 막 힘들고 고통스러우면 못 버틴단 말이에요.
아, 그 정도는 아닌데 너무 자꾸 올라가다 주저앉고 하니까 왜 그런가 싶어서.
네. 그러면 그 자리가 봐봐요. 어, 올라가려고 하는데 못 올라가는 건 뭐예요? 올라가려고 하는데 못 올라가는 거야.
매물이 많아서.
그쵸.
매물대가 많아서.
올라가려면 이제 부담이 있는 거예요. 부담이. 이거 올라가기 위해서 누군가 더 사줘야 되는데 여기는 일차적으로 상승의 끝자리구나.
네.
그래서 뭐가 필요해? 조정이 필요해. 이렇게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멘텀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네네.
근데 있어요. 이 종목은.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갖고 가는 거 나쁘, 좀 더 밀릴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도 만 천 원 넘어가면 이쪽으로 또 열려가 있어요.
네.
이렇게 파동이라는데 삼 파동짜리예요.
네.
파동이 끝자리가 삼 파동 나오거든요.
네.
한 번 더 꺾여서 N자로 올라갈 수 있을 때 파시면 되는데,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우리가 지금 산 위치를 보면 우리 시청자 사시는 위치가 밑에서 많이 올랐죠.
네. 네.
이게 오천 원짜리가 지금 만 천 원까지 올랐으니까 두 배 올라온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시청자님이 사시는 위치가 어딘가 봐봐요.
예, 예.
거의 꼭대기죠.
네.
그럼 위치가 불안한 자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자리는 사는 게 아니에요.
예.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네네.
그래서 반등 시, 예, 예, 다음부터는 이제 위에서 밑에서 떨어진 것만 생각하지 말고 밑에서 위로 얼마만큼 올렸나를 생각해서 내가 지금 잡았을 때 내 포지션 위치가 위냐 중간이냐 아래냐 생각하면 돼.
예, 저도 후회를 했어요.
그럼 위쪽으로 포지션 잡으면 빨리 팔아야 돼. 그러지 않으면 밀릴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해됐죠?
네.
그러니까 이거 한번 반등 들어올 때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얼마, 얼마 정도에서.
만 오백 원, 만 천 원 요 자리예요. 예, 그 자리예요.
네, 네, 네.
그 자리에 오면 종목 교체하는 게 좀 나을 것 같긴 해요.
예.
아니면 끌고 가든가.
네, 네.
예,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